대구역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팔공택시에서 낮에는 내근직으로 밤에는 택시 운행을 하고 있는 팔공테레비 김봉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낮에는 제가 사무 업무를 보고요. 이제 밤에는 퇴근하고 나서 이제 운행을 적게는 네다섯 시간, 많게는 다섯 여섯 시간 또 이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투잡이네요?
뭐 그렇죠. 투잡이죠.
벌이가 괜찮겠네요.
뭐 이제 기본적으로 받는 월급에 택시도 제가 타는 만큼 또 버니까 벌이적인 부분에서 괜찮죠.
택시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 같은 경우 원래는 택시라는 이 업에 크게 이게 생각이 없었습니다. 기존에 제가 준비했던 게 이제 저는 공무원 원래 준비를 했었거든요. 사실 좀 저랑 안 맞더라고요. 우연히 또 택시 유튜브나 이런 좀 보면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단순히 택시만 타는 게 아니고 사무 업무도 보면서 같이 이렇게 경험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제가 또 운전병 나왔거든요. 운전하는 또 자신 있습니다.
현재 대구 개인 택시 번호판 가격은 어느 정도 되나요?
대구택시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남바값이 지금 칠천만 원? 칠천만 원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다른 타 지역에 비해서는 싼 편인데 대구 내에서는 이것도 많이 오른 거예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없다 보니까 남바값이 좀 이제 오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억까지 가는데 이억 넘은 것도 있고, 그러면 타 지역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네요.
그쵸. 그런 부분도 한몫하는 것 같은 게 이제 또 경기가 어렵잖아요. 택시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타 지역에 비해서 저희가 남바값이 좀 싸기 때문에 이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네, 그것도 한몫을 하죠. 많이 하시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촬영했었던 분들이 개인 택시하고 법인택시 촬영했었거든요.
네.
솔직히 이제 오늘 촬영 온 이유 중에 하나가 협동조합 택시잖아요.
그쵸, 그쵸.
협동조합 택시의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큰 거는요, 협동조합 택시 같은 경우에는 사납금이 없습니다. 저희는 사납금 대신에 월 운영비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사납금을 매일매일 찍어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없고요. 또 그런 개인 택시처럼 자율성이 보장이 되죠. 운행하시고 싶을 때 운행하시고 쉬고 싶을 때 쉬시고 뭐 그런 특징이 있죠. 네, 그런 뭐 장점들이 있지만 협동조합 택시에 대한 인식이 사실 좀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일전에 한번 그런 사건들이 한번 있었잖아요. 협동조합에 대한 인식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부정적인 인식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든 협동조합이 그런 건 아닙니다. 그것도 이제 잘 보고 가야 돼요. 저희 팔공 희망택시, 팔공 소망택시 같은 좀 탄탄하고 괜찮은 협동조합을 가야 그런 불상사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가 젊은 분들이 또 많이 들어와요. 이것도 저희 인식이라고 하죠. 왜 택시 비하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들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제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갈 때까지 간 사람들이 한 직업이다 막 그런 말들 많잖아요.
그렇죠.
저도 이제 여기 업계 사람으로서 좀 속상한 말이긴 한데 그런 인식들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요새 보면은 가입하러 오신 분들이 젊은 분들이 많은데 다 보면은 팔공테레비 저희 채널 유튜브 보고 또 이제 오신 분들도 많고, 그런 유튜브 홍보성 활동이 아무래도 그런 부정적인 인식들을 잡아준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택시 하시면서 진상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택시 탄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 육 개월 와중에도 진상 손님은 있었어요. 어떤 손님이었냐면 술을 완전히 꽉 드시고 이빠이 드신 저랑 비슷한 연배의 남성 손님이었는데 친구랑 같이 탔어요. 조금 덜 취한 친구랑 같이 탔는데 차에서 전자담배를 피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 차에서 흡연하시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하고 담배를 안 피시더라고요. 그럼 목적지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아니래요. 저는 말한 대로 왔는데. 그래서 저는 일단 비상깜빡이 켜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죠. 멀쩡한 친구 전화하고 있고 술 취한 친구가 갑자기 창문 뚝뚝 두들기면 저한테 반말로 내려 이칸 거예요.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 내려요 이칸 거예요. 그래서 내렸죠. 내리니까 뭐 아씨 한 대 맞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와달라 하는 데도 와가지고 했는데 막 괜히 막 저한테 막 손찌검 하는 거 아닌가 살짝 두근두근 됐는데 다행히 또 이제 그분이 또 막 그런 그런 건 없더라고요. 막 저한테 해코지를 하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다시 주소를 듣고 똑바로 보내드리고 이제 그 좀 덜 취하신 분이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 친구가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괜찮습니다. 뭐 술 먹고 보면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사장님께서 사과하실 게 아니고 그 친구분께서 <laughs> 사과하셔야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그랬죠. 저는 근데 처음에는 막 이런 이제 진상 손님분 만약에 걸리거나 이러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요. 근데 진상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요새는 에스엔에스도 워낙 잘 돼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도 이제 안에 실내하고 다 찍히고, 잘못 뉴스 타 보면 그 사람 바로 슈퍼스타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술 드시고도 젠틀하신 분들이 많은데 간혹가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더 심한 분들 제가 얘기 들은 분들이 있는데 차에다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런 분들도 있대요. 이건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토하는 손님을 좋아하는 기사님도 있더라고요. 특이 취향이 아니고 그 토하면 보상을 받으니까. 네. 근데 저는 불호 쪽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 돈을 치우고 돈을 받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제가 운행을 해서 제가 운행한 거에 대한 그것만 받고 싶지 남의 토 치워가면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들이대는 여자 손님은 없으셨나요?
아, 이게, 이게 참, 이게 몇 번 있었거든요. 몇 번 있었는데, 그 참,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어쨌든 유튜브에 나가니까 조금 수위를 조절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보기에는 삼십 대 한 중후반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아, 예.
이제 여자 세 분이서 이제 술 드시고 이제 꽂히셨는지 이제 나이트로 좀 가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대구에 요새 핫한 나이트죠. 바밤바로 가자고 했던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저까지 포함해서 넷이서 좀 재밌게 얘기하고 가다가 제 손에 향수 이래 해가지고 스킨십을 유도하기도 했었고, 그래 뭐 냄새 맡아보라 해가지고 아, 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손님한테 저는 이러면 안 됩니다. 저는 교육을 그렇게 받았습니다. 잘못 그래 되면은 에, 골치 아파져요.
그렇죠.
그거 신고 해가지고 막 그래 보면은 큰일 납니다. 터치 같은 건 전 절대 안 하거든요. 남자 손님도 전 터치 절대 안 해요. 이게 여자 손님뿐만이 아니고 남자 손님도 터치하시면 안 돼요. 그런 좀 짜잘짜잘한 스킨십은 뭐 기본이고, 제일 기억에 남은 분은 저랑 비슷한 연배의 여자 손님이셨는데 그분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애도 있는데 손님 태워가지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말도 잘 통하고, 솔직히 저는 전 손님분들하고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막 오는데 왜 이제서야 자기 앞에 나타나냐요. 저 드라마 대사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유 그러게요, 제가 좀 더 빨리 나타났었어야 되는데 너무 좀 늦은 것 같다. 우린 인연이 아닌가 보다. 그래서 장난을 쳤죠. 아, 그러다가 뭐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뭐 담배를 한 대 태우세요. 담배를 한 대 태우자 해가지고 같이 담배를 한 대 태우면서 손 한번 잡아봐도 되네요. 한번 안아봐도 되네요. 안 된다고, 나 큰일 난다고. 왜냐하면은 그 손님 집 앞이었어요. 만약에 거기 남편분이 만약에 쓰레기라도 버리려고 내려오다가 마주쳤어 봐요.
그렇죠.
진짜 끝장나는 겁니다. 진짜 택시 이 기사로서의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냥 제 인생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잘못했었으면. 그래서 저는 어떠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았죠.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것도 여자 손님인데 진짜 기사님들 공감 많이 하실 겁니다. 술 많이 드신 분들 이제 어찌어찌 겨우 택시를 타고 가요. 집까지 가는데 도착을 해서 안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술이 좀 많이 드셔가지고. 그러면 겨울 같은 때, 날 추울 때는 창문 열면은 이게 추우니까 어우 하면서 일나거든요. 추우니까. 근데 <laughs> 날이 더울 때나 뭐 이럴 때는 창문 열어도 안 깨고 아무리 불러도 안 깨고 뭐 그럴 때는 뭐 이제 가까운 경찰서를 가든가 아니면 경찰을 부르던가 뭐 이렇게 하다 가잖아요. 터치는 절대 하지 말라 하거든요. 저 이거 꿀팁입니다. 전 박수를 쳐요. 박수 진짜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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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깨요. 진짜예요. 이거 해서 안 깨신 손님분 없었어요. 남자 손님이든 여자 손님이든 박수에서 깨우면 어 죄송합니다. 침 한번 쓱 닦고 계산하고 가세요. 그때까지 지불 버튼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 맞잖아요. 그거 맞거든요. 사실 저 입장에서는 빨리 이분 내리고 다른 손님분 태우는 게 더 이득이에요. 그렇죠. 다른 분 기본 요금으로 시작하는 게 낫지.
현재 택시 운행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수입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낮에는 내근직 업무를 보고요. 밤에 잠깐 이렇게 타고 제가 이제 또 금요일 토요일은 무조건 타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날 또 손님이 엄청 많거든요. 많다 보니까 사실 저희한테 불금불토 똑같습니다. 무조건 하려고 해요. 그리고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또 많이 해야 돼요. 비 오는 날에 콜이 미친 듯이 뜹니다. 사실 날씨 좋을 때는 그냥 걸어갈 거리여도 비가 오면은 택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기사님들마다 이게 생각이 다른 게, 비 올 때 좀 위험하잖아요. 아무래도 운행을 안 하시려고 하시는 기사님들도 있고, 저처럼 이제 비 올 때 아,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 라는 마인드로 비 올 때 또 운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정도 하면은 한 삼백 언저리는 찍는 것 같습니다. 달에, 예, 달에 삼백 언저리 찍는 것 같아요.
매출액으로. 그럼 일주일에 며칠 정도 운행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금토 무조건 포함시키고 그 다음에 모텔도 삼 일, 그러니까 평일 중에 삼 일까지 해서 주 오 일 이상은 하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 해야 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쵸. 그러면 주 오 일에 평균 네다섯 시간 타고 삼백, 평일만 네다섯.
네, 아니죠. 평일만.
네.
평일만 다섯 시간 평균.
평균.
그러니까 많게는 여섯 시간, 적게는 네 시간까지 해서 평균 다섯 시간 하고, 그것도 밤에 하죠.
그렇죠.
그러고 이제 주말에 금토는 제가 어, 한 여덟 시, 아홉 시 저녁에 나와서 아침 여섯 시, 일곱 시, 많게는 여덟 시 뭐 이렇게까지 하고요. 금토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탑니다. 평균 다섯 시간으로는 안 되죠.
평균 주말은 바짝 타야 돼요. 출근 안 하기 때문에.
확실히 수도권보다는 매출액이 좀 적긴 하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수도권은 넘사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금 자체부터 일단 다르잖아요. 낮에는 할증이 없지 않습니까?
그,
밤에 할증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올해 이월 달부터 슈퍼 할증이라고 밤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원래는 할증 퍼센테이지 이거 올라가는 게 이십 퍼센트예요. 그 두 시간 동안은 삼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기본 요금도 더 나오고 그냥 할증 때보다. 그래서 밤에 하는 게 좀 더 잘 되는 편이기도 하고 제가 또 밤에 또 많이 타기 때문에 그렇게 매출을 찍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팔공택시에서 보셨을 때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 평균적인 매출액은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네.
예, 예, 예.
조합원분들 전부 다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사백오십? 사백오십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백오십에서 오백 사이? 평균적으로 많이 타시는 분들도 많이 찍으시기 때문에 진짜 이 택시는요, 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시간을 할애하는 만큼 버는 직업이 택시입니다. 적게 타시면 그만큼 적게 버시는 거고요. 많이 타시면 그만큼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게 택시입니다.
그럼 지금 조합원 분들은 몇 분 정도 계신 거세요?
저희가 지금 두 회사를 합쳐서 한 백삼십 분 정도 이렇게 가까이 됩니다.
협동조합 중에선 큰 편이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리고 저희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또 저희가 이제 사실 이 회사가 설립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사실 이런 전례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요새 조합원 유치도 안 되고 법인 택시 같은 경우에는 택시 기사님도 없어가지고 막 좀 그런 난리라는데, 저희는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 그런 이제 홍보, 그런 홍보의 영향이 좀 크지 않을까. 팔공테레비의 서피디님, 사실 저희, 저희 팔공테레비 서피디님 모르면 간첩입니다. 이 바닥 업계에서 모르시는 분은 간첩이에요. 정말 유명하시고 <laughs> 저는 조금 약간 인지도 부분에서 조금 서피디님보단 떨어지는데 <laughs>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협동조합의 이미지가 아직까지 안 좋으신 분들은 또 안 좋습니다. 그럼 뭐 이전에 뭐 사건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근데 저희는 계속해서 꾸준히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 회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많은 조합원분들이 있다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만약에 저희가 좀 캥기는 거나 그런 게 있다면 이렇게 유튜브 활동 못합니다. 숨기고 싶은 게 있고 조금 떳떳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도 못하고요. 또 저희 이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영상도 업로드를 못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한 달 수입은 어느 정도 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부업 개념입니다.
네, 그렇죠.
전업이 아니에요. 낮에는 내근직 업무를 보고 밤에만 이렇게 뭐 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말에 또 바짝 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한 달 평균적으로 한 삼백 언저리 벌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협동조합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버시는 분은 천만 원 넘으시죠?
이게 작년만 해도 천만 원 찍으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작년에 그 아시죠? 대구에 저기 그 경산하고 저기 뭐 구미하고 이렇게 이어지는 철도가 하나 생겼어요.
네.
생겼거든요. 경, 경, 경부선인가? 뭐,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이제 생기면서 이제 대구에서 뭐 구미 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까운 시외 지역을 가시는 그런 분들의 이제 택시 이용이 조금 끊겼어요. 경기가 또 안 좋아진 것도 있고요. 한몫하고요. 그래서 요새는 천만 원 찍는 분들은 좀 보기 힘든 것 같아요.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진짜 작정하고 열심히 갈아넣고 이렇게 하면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몸 상합니다.
그렇죠.
이게 짧고 굵게 갈 거 아니잖아요. 얇고 길게 가야죠. 그럼 저는 뭐 그 매출은 찍으려고 하면 찍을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타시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병원비가 더 나올 거예요.
그렇죠. 아까 저희 이제 수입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네.
하루에 수입이 가장 높으셨던 분은 얼마 정도 되나요?
그날 하루 매출 제일 많이 찍으신 분이요. 저희 그 팔공 택시에 운행 부장님이 계시거든요. 부장님이 하루에 팔십육만 원을 찍은 적이 있대요.
몇 시간 동안 일하신 거세요?
이십 시간. 이십 시간 일하고, 그리고 서울도 한번 갔다 오시고요. 보통 기사님들 이제 장거리, 뭐 서울이든 아니면 저 멀리 이렇게 가셨다가 이렇게 오시면 그날 하루 이제 장사 끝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부장님은 갔다 오셔서 계속 하신 거예요. 하루 그때 제일 많이 찍은 게 팔십육만 원. 네. 한번 찍으시고 팔십사만 원도 한번 찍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대단하시다. 근데 그게 매일은 안 되겠죠. 네. 어쨌든 시간 자체가 스무 시간이었으니까. 네. 다음날 뭐 운행을 하셨는지 쉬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날 하루만 놓고 봤을 때는 제가 들은 분 가운데 제일 많이 찍으신 분은 팔십육만 원. 저희 운행 부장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벌써 마무리인가요? 아쉽네요. 오늘 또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 먼 길 와주신 저희 피디님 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팔공테레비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이 많습니다. 오셔가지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고요. 또 저희가 대구, 경주, 또 이제 우버 에이전시를 또 맡고 있는데, 함께 우버 달리실 분들 공일공 육삼팔공 팔공팔이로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택시를 이용하시는 승객분들은 또 저희가 이제 우버에서 항상 택시를 이용하실 때마다 오 퍼센트 상시 할인 또 이벤트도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타실 때마다 항상 오 퍼센트를 할인받고 탑니다.
네.
저희 우버 택시를 이용하시는 승객분들을 위해 또 이벤트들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손님분들이 우버 택시를 이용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 무조건 계속 탈 때마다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저희 또 프로모션 코드, 또 쿠폰 이벤트, 그리고 또 놀토 이벤트까지 다양한 할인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택시를 이용하시는 승객분들도 우버 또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공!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우버 프로모션 쿠폰 이벤트 이겁니다. 자, 우버 다운로드 받으셔서 우버 계정을 만드십니다. 계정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버 프로모션 코드 입력란에 숫자 네 자리와 우버 택시 영어로 입력하시면 손님분들께 오천 원 쿠폰 세 장, 도합 만 오천 원 상당의 쿠폰이 지급됩니다. 우버 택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버 아이가.